폴 들라로슈는 프랑스의 화가로 그는 역사화를 주로 그렸습니다. 그의 역사화는 많은 인기를 끌었기 때문에 그는 화가로서 성공하면서 프랑스 국립미술학교의 교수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역사를 소재로 그림을 그린 것은 주로 고전주의 화가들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고전주의는 완벽하고 이상적인 역사를 그려서 교훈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러나 들라로슈는 완벽한 역사가 아닌 역사의 이면에 존재하는 무상함, 허무 등 인간적인 감정이 느껴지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런 감정적인 낭만주의적 특징 때문에 들라로슈는 고전주의와 낭만주의의 특징이 모두 나타나는 절충주의 화가로 분류됩니다. 레이디 제인 그레이의 처형에도 이러한 들라로슈만의 감성적인 특징이 나타납니다. 제인 그레이는 영국의 왕족이었지만 구교인 가톨릭과 신교인 성공회 사이의 종교 갈등과 권력 다툼 때문에 단 9일 만에 여왕의 자리에서 폐위돼 죽음을 맞이하는 비극적인 인물입니다. 영국 왕 헨리 8세는 심한 여성 편력으로 총 6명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부인 캐서린은 스페인의 공주였습니다. 첫째 딸 메리를 얻은 뒤 아들을 낳지 못하자 상심한 헨리 8세는 캐서린과 이혼하고 앤 불린과 결혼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혼을 인정하지 않는 로마 바티칸 교황청과 결별하고 가톨릭 대신 성공회라는 새로운 종교를 국교로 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앤 불린마저도 아들을 낳지 못하자 헨리 8세는 다시 그녀와 이혼했습니다. 마침내 세 번째 부인 제인 시무어로부터 후에 에드워드 6세가 되는 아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드워드 6세는 왕이 된 지 6년 만에 16살의 나이로 숨지고 맙니다. 후사가 없을 경우 서열 1위의 왕위 계승자는 헨리 8세의 첫째 딸 메리였습니다. 그러나 메리는 가톨릭 국가인 스페인에서 온 어머니 캐서린처럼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자신들의 권력을 잃을 것을 두려워한 성공회 측 귀족들은 에드워드 6세에게 제인 그레이를 후계자로 임명하라고 부추깁니다. 제인 그레이는 헨리 8세의 여동생 메리 튜더의 외손녀로 성공회의 신자였기 때문입니다. 학문적 지식이 뛰어났지만 권력에는 욕심 없었던 순수한 소녀는 어른들의 부추김에 떠밀리듯 여왕이 됩니다. 이때 제인의 나이는 16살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메리는 왕위 서열 1위라는 대중의 지지와 자신의 권력 기반을 바탕으로 군대를 일으켜 비로소 여왕이 됩니다. 이로써 여왕이었던 제인 그레이는 9일 만에 폐위되고 런던 탑에 갇히는 신세가 됐습니다.
평소 제인의 심성을 알고 있던 메리는 그녀가 가톨릭으로 개종한다면 죽음은 면하게 해주겠다고 제안했지만 제인은 자신의 종교적 신념을 지키고 죽음을 택했습니다. 여기서 들라로슈는 제인이 처형당하기 직전의 장면을 그렸습니다. 1554년 2월 12일 그녀는 단두대 앞에 앉았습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그녀는 신께 기도를 올린 후 두 눈이 눈가리개로 가려졌습니다. 눈가리개로 앞이 보이지 않게 된 제인은 머리를 둘 단두대를 찾지 못해 순간 당황하고 맙니다. 손을 앞으로 뻗어 더듬더듬 단두대를 찾는 그녀의 모습은 애써 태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다 못한 가톨릭 복장의 신부가 옆에서 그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제인에게 개종을 설득하러 갔다가 자신의 종교를 지키겠다는 제인의 신념에 감동해 그녀가 죽는 순간 옆에서 함께할 것을 약속했었습니다. 그림 왼쪽에는 제인의 보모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옆에 기대어 앉아 있습니다. 제인을 모신 또 다른 하녀는 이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보지 못하고 벽을 붙잡은 채 슬픔을 삼키고 있습니다. 그림 오른쪽에 도끼를 든 남자는 이제 곧 제인을 처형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왠지 제인을 연민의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른들의 권력 다툼과 시대적 상황 때문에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어린 소녀의 운명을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둡고 칙칙한 감옥에서 순백의 드레스와 그녀의 흰 피부는 더욱 돋보입니다. 관람자의 시선을 끄는 그녀의 밝은 흰 드레스는 그녀 앞에 닥칠 비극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람자도 그림의 인물들처럼 제인에게 연민을 느낄 것입니다. 들라로슈의 역사화에는 이렇듯 어떤 감정이 느껴지고 있습니다.